이게 아무래도 좀 공식적으로 벌써 얘기가 좀 나오네요. 나경원에게 당권을 맡길 것이다, 윤석열 대통령이.
아, 이건 천하람 의원 해석인데 저분도 별로 못 맞추더라고.
네네.
네.
이 이준석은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?
아니 뭘 근거로 저런 얘기를 해요. 뭐 맡긴다는 게 무슨 뜻이야 저게.
그냥 이게 딱 그냥 그거 하나인 것 같아요. 관저로 불러가지고 이제 그 차 마셨다라는 거.
윤 대통령 의중이 나경원 의원한테 있는 듯하다. 거기까지는 오케이. 근데 뭐 당권은 이거는 그 다음 후보가 이제 어떻게 되냐 이렇게 넘어가야죠.
제가 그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왜 하필 나경원이었을까요? 윤상현도 있고 많은데.
아까 제가 우리 저 장성철 소장이 방송하면서 한 얘기인데 아우 신박하더라고. 윤 대통령이 이제 탄핵된 다음에도 이렇게 전화를 많이 했대요.
네네.
그러면 이제 들은 얘기예요.
네.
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 무슨 의원한테 전화해서 아 뭐 좀 뭐 오지. 뭐 그러면 이제 가고 했는데 나경원 의원은 먼저 가겠다고 그랬대.
네네.
제가 좀 찾아뵈도 될까요? 감동이지.
기사가 나간 거는 윤석열 대통령이 먼저 불렀다고 나오는 것 같던데.
근데 그게 아니라 가겠다는 말을 먼저 했다는 거예요.
예. 먼저 의중을 전하고,
전화를 했겠지. 윤 대통령이. 대화 내용은 모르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뭐 그렇게 됐다. 그것도 뭐 썰이니까. 어쨌든 나경원 의원이 그동안 탄핵 정국에서는 윤 대통령 편에서 엄청나게 그 하신 건 맞으니까.
네네.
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의문은 그럼 당 공식 지도부는 완전 눈밖에 났구나.
아, 그러네요. 권성동이나 권영세 지금 이제 비대위원장 보기에는 완전히 그냥. 그러면 지금 당 지도부 같은 경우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? 어느 쪽으로 가 있는 것 같으세요? 네.
지도부는 제가 볼 때는 역할을 잘해오고 있어요.
아.
어쩔 수 없이 강성 지지자들의 그 강한 요구를 그걸 또 어떻게 무시하고 갈 수도 없고 그렇다고 거기에 따를 수도 없고 그러니까 막 이랬다 저랬다 하면서 막 좌충우돌하면서 상처 막 나고 하면서 여기까지 왔어요.
그렇죠. 완전 무시할 수는 없고.
굉장히 저는 그분들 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네.
그러면 지금의 지도부가 뭐 많은 분들이 좀 이제 의심을 하고 있는 게 이번에 그 선대위도 그렇고 이거 오세훈 쪽으로 다 뭔가 채우려고 한다 뭐 이런 생각도 있는데 그렇지는 않다고 보시네요.
오세훈이요?
네.
뭐 선관위가요?
네. 권성동 지금 의원도 그렇고 약간 좀 오세훈 쪽으로 좀 이렇게 한다고 안 그렇습니까?
아니에요. 아니에요. 권성동 의원은 오세훈 시장하고 그렇게 그럴 만한 인연이 이렇게 많다고 보지 않습니다.
네.
저는. 네, 저는 그렇게 보고 권성동 의원은 굉장히 합리적으로 할 거예요.
오. 네네.
진짜 누가 나가서 이재명하고 겨뤄볼 수 있느냐에 집중하는 분이라고 저는 믿습니다.
그러니까 현실적으로.
지금 아마 이 댓글 다시는 분들 이렇게 생각할 때는 왜 오세훈 시장이라고 얘기하냐면 거기에 보면은 그 선관위 구성만 보는 거예요.
네.
아마 조은희 의원이 오세훈 시장 때 부시장 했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오세훈 시장 밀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 서울시장하고 뭐 이런 거 있거든요.
네네. 그렇죠. 네.
그러니까 조은희 의원이 들어갔다.
네네네.
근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황우여 위원장의 비서실장이었다고. 그래서 들어간 거예요.
오세훈과의 그거보다도 그냥 황우여의 그걸로.
아니, 저는 그렇게 봐요. 그게 맞을 거예요, 아마. 근데 뭐 전주에 뭐 당협위원장이 뭐 들어간 것도 오 시장이랑 가깝거든요. 근데 그것도 아니에요. 황우여 비대위원장이 비대위원으로 시켰어요. 그러니까 그런 인연으로 봐야지. 이걸 뭐 그렇게까지 그러면은 자 조지현, 박준태 의원 이제 두 분 들어갔잖아요.
네.
오 시장하고 특별한 관련은 없어요.
오세훈 시장이랑은 그러면 뭐 딱히 이게 뭐 당 지도부가 그쪽으로 가 있는 건 아니다라는.
그리고 뭐 선관위원이 예를 들어 그럼 오세훈 시장 쪽에 있는 사람을 넣었다고 쳐요. 예를 들어서 뭘 어떻게 할 수 있겠어요? 황우여 비대 저 위원장이 선관위원장이 어제 얘기했잖아요.
그러네요.
룰 바꿔갖고 아무한테 득될 거 없다. 딱 그 말 했어요. 어제 했어요 그 말을. 뭐 어떻게 바꿔?
그러면 지난 전당대회 같이 막 이렇게 중간 과정에서도 막 이렇게 시끄럽거나 이런 거는 별로 없겠네요, 사실.
그렇게 지금 우리가 시끄러울 새가 없어요.
그렇죠. 그리고 여유가 없죠, 사실.
우리는 그럼 6월 3일에 선거 치러야 되는데 이재명 혼자 지금 막 부정 출발한 거랑 마찬가지란 말이에요. 지금 마라톤 해야 된다. 1km 앞에서 먼저 뛰고 있다고. 그런 거 아니에요, 솔직히?
그렇죠. 저기는 지금 뭐 한 1km 지금 뛰고 있는 상태입니다.
그러니까 저희가 막 가다가 막 신발 벗겨지고 이래야 돼 우리는.
그렇죠, 그렇죠. 뭐 엎질러지고 막 이래야 되는 상태인데 저희가 지금 엎질러지고 이러고 있으면 안 되죠.
안 되지.
무슨 신발 신을 거냐 이러고 있으면 안 되고.
안 되지.
그러면 아까 전에 일단 그 한동훈 대표가 경선에서 이길 수 있다라고 보셨는데 4명을 저희가 이제 꼽자면은 오세훈, 한동훈 대표가 아무래도 이제 그 좀, 뭐라고 할까요? 비윤 쪽으로 있었는데 오세훈 시장 같은 경우는 친윤 쪽으로 좀 많이 가가지고 거기에다가 여러 가지 또 악재가 있었습니다. 어제도 좀 김종효 최고가 분석해 주셨습니다만 뭐 명태균 이슈에다가 최근에 이제 그 부동산 정책까지 <clears throat> 그래서 많이 좀 이제 떨어진 상태인데 관건은 좀 홍준표랑 김문수 두 사람이 어떻게 될까 이건데.
저는 최종 홍준표 시장이 더 김문수 장관보다 표를 더 많이 얻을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.
그렇습니까?
네. 왜냐하면 홍준표 시장은 지금까지 계속 어쨌든 현실 정치에서 계속 발언을 행사해 왔고 뭐라 그럴까 좀 이렇게 대중한테 각인이 돼 있어요.
네네. 네네. <clears throat>
김문수 장관은 현실 정치 떠난 지가 좀 오래됐어요.
네.
예, 그리고 이제 당선, 그러니까 선거를 통해서 당선된 지가 이제 오래됐죠. 14년도에 경기지사 마치시고 난 이후부터는 된 게 없잖아요. 16년도 총선 대구 나가서 김부겸한테 수성에서 지고, 18년도 서울시장 선거 나가서 서울시장 후보 지고, 그 이후로 없어요.
아, 그랬습니까? 오, 오.
18년도 서울시장 선거 때 제가 비서실장이었잖아요. 김문수 후보의 비서실장.
아. 네네네.
<laughs> 그러니까 예.
아, 그러셨습니까?
왜냐하면 서울의 당협위원장 중에 제가 좀 젊다고 그랬고 이제 딱 뭐 그렇게 된 거지.
오. 벌써부터 그래가지고 일단 홍준표 시장이 아까 전에 윤석열 대통령과도 좀 선을 긋는 발언이 있었습니다. 용산 대통령실은 불통 주술의 상징이다. 이렇게 좀 선을 그었고요. 김문수에 대해서는 문수영은 탈레반이다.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?
탈레반이요.
네. <laughs>
그럼 홍준표 시장 알카에다인데. 그러니까 이런 비유하면 안 돼요.
<laughs> 아니, 네, 그러니까요.
다 바로 역공이 나오잖아.
네.
좀 세다 뭐 이러면 모를까.
네. 아니 근데 너무 좀 이게 좀 세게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?
어우, 탈레반은.
문수영은 탈레반이다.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닌가요?
그럼 진짜 탈레반이 섭섭할 텐데. 어우.
문수영은 탈레반이지만 나는 유연하다. 용산은 불통과 주술의 상징이다. 완전히 지금 이제 그 난장판으로 만들고 있는데.
아니, 몇 달 전만 해도 부부 동반으로 윤 대통령 부부 만나서
아니 그러면 제가 궁금한 거는 <coughs> 윤석열 대통령을 막 그렇게 지지하셨던 분들 중에 홍준표 시장을 지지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그분들은 도대체 이게 어떻게, 이게 뇌가 어떻게 돼야 되는 겁니까?
삐치지. 서로 싸우는 거예요. 그래서 봐요.
<laughs>
그 장외에서 막 광장에서 활동하시는 분들 둘 딱 쪼개져가지고 서로 싸웠잖아.
김문수냐 홍준표냐 가지고.
그것도 그렇고 이쪽 전이냐 저쪽 전이냐 자기들끼리 싸우고 끝나고 나서도 그런 거 아니에요.
그렇죠.
누구는 승복이고 누구는 광화문에 3천만이 나와야 되는데 6천 명 왔다며.
그렇죠. <laughs>
지난 일요일 날.
아, 지난주 일요일 날도 모였습니까?
예, 했는데 6천 명 왔대. 6천 명.
지난주 일요일은 또 한지도 몰랐네요.
예, 했는데 3천만 명 나와야 된다고 그랬대요. 근데 6천 명 나왔대. <laughs>
고생이 많으시네요. 고생 많습니다. 그러면은 지금 이제 친윤 유튜버들 같은 경우도 제가 쭉 보니까 누구는 홍준표를 지지하고 누구는 김문수를 지지하고 자기들끼리 지금 이제 4분 5열 되더라고요.
그럼 여기에 나경원 의원까지 나와봐요. 그럼 어떻게 돼?
나경원 의원 이게 또 되게 그 구도가 재밌네요. 윤석열 대통령이 점지한 사람이 나경원이다. 그럼 윤석열 대통령은 원래 신처럼 모셨던 사람들은 나경원을 또 지지를 해야 될 텐데 이분들이 또 홍준표를 지지하기도 하고 김문수를 지지하기도 하고.
그러면 이렇게 돼요. 누가 윤 대통령한테 점지받았냐고 서로 주장할 거야. 근데 윤 대통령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
네.
뭐라고 말씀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저는 정치적 발언 안 하신다니까. 저는 그렇게 봐요.
할 수가 없다.
그러니까 서로 이제 주장하는 거야. 내가 진짜 윤석열 정신의 계승자다. 그러니까 그게 뭘 의미하겠냐 이거죠.
아, 그러면 딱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<clears throat> 거의 일단 친윤 세력은 예전부터 뭐 얘기를 하셨던 것처럼 자기들끼리 이게 분열이 될 수밖에 없고, 반대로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비윤 쪽은 한동훈 대표밖에 없으니까요. 예.
저는 그렇게 봐요. 그래서 자꾸 1대1로 만들려고 한다는 얘기가 근거가 없지 않아요.
아.
뭐 어찌되었건 간에 두 명으로 줄이면은 뭐 김문수, 홍준표, 나경원 뭐 기타 등등 분들 중에 뭐 오세훈 해가지고 뭐 한 명이 될 거 아닙니까? 어쨌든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음.
야, 진짜 친윤 쪽은 제가 보니까 이게 참 정치가 무서운 게 그렇게 윤석열 윤석열 얘기했던 사람들도 결국은 다 출마하는 것 같습니다. 이철우 무슨 뭐 유정복 뭐 다 지금 이제 출마 선언을 하고 있는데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?
저는 그게 이제 내년 지방선거 때문에 그러시는 거란 말이에요.
네.
그러니까 현직 자치단체장들이 이게 재선 또 되기가 좀 그런데 그럼 그럴 때는 이제 이렇게 큰 걸 입어야지.
존재감을 좀.
막 패딩을 막 여기다 막 뭐 넣고 막 해가지고 나 대선 후보였거든.
나 대선 후보 나갔다 뭐 이런.
뭐 이런 거 용도 외에는 의미가 없어요.
의미가 없는. 아까 전에 댓글창에서 이제 또 장동혁에 대한 또 얘기가 있어가지고 찾아보니까
그분도 나오시려고 그러지.
대선에요?
그런 얘기가 있었어요.
아, 진짜요?
그러니까 본인 지금 그 보령이잖아요. 보령 서천. 그 지역구가 아마 원래 주인한테 갈 가능성이 있고 김태흠 지사 뭐 그런 얘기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뭐 그 때문에 뭐 대선 출마 고민한다는 말도 있고 살짝 돌았는데 정확히 모르겠습니다. 이거 뭐였어요, 근데?
환장하겠네요. 아까 전에 이제 그 장동혁 의원은 이제 김문수 쪽에 가 있다. 뭐 약간 요렇게 이제 어떤 분이 댓글을 또 남겨주시긴 했는데 모르겠습니다.
그래요?
일단 제 눈에 띄는 지금 기사는 계엄은 하나님의 계획이라던 장동혁 윤석열 파면 후 침묵.
와.
이게 좀 눈에 띄네요. 네. <laughs>
아, 장동혁 의원이 마지막에 정말 여러 짤을 만들었죠.
네. 아.
거의 뭐 무슨 부흥의 목사 저리 가라 할 정도의 이 텐션을 보여줬죠.
어제 지금 이제 딱 보니까 충청권이 아무래도 김태흠, 장동혁 요 두 사람이 지금 좀 눈에 띄네요, 확실히.
네.
근데 김태흠 대 장동혁 하면 장동혁이 밀릴 것 같은데요.
아, 그 동네에서는 안 그렇죠.
아, 그렇습니까?
김태흠 지사가 삼선을 하면서 가지고 있던 조직을 그냥 준 거예요. 장동혁 의원은 원래 대전 유성에서 하는 거예요. 고향은 보령이지만. 그래서 보궐선거 때 딱 그 김태흠 의원이 자기 지역구 이제 안 하고 충남에서 나가니까 거기를 이렇게 한 거잖아요.
네.
그럼 어떻게 돼요? 자기 집이 아니고 전세지.
그러네요, 그러네요. 그럼 집주인이 나가라 하면은 빼줘야 되네요.
이제 뭐 그렇죠. 뭐
그러면 장동혁 의원은 어디로 가죠?
모르겠어요.
<laughs>
대전 유성 다시 가든지 조승래 의원이랑 조승래 의원은 엄청 세요. 하든지 뭐. 그러니까 이제 이분도 여러 가지 생각을 하는 게 아니냐.
네. 아, 그러다 보니 대선이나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.
<clears throat> 그러다 보니 이제 탄핵 정국에서도 이제 이렇게 간 거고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건 모르겠습니다. 그건 개인의 선택이에요.
아, 그렇죠.
지역구 가지고 뭐 이렇게 하는 건 뭐 너무나도 많은 일이니까 이건 모르는 얘기지만 어쨌든 장동혁 의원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도 우리들이 볼 때 굉장히 관심거리긴 합니다.
음. 음.
누구를 밀 거냐.
음. 그렇죠.
본인이 나온다는 건 전 낭설 같고 김문수 장관을 민다고요?
음.
어우, 상상이 안 되는데.
쉽지 않네요. 네, 참 진짜
한동훈과 김문수는 나이 차가 22살에다가 너무 다른데. 어떻게 이렇게 확 바뀌지? 거의 조정훈급인데.
조정훈급입니다. 어제도 안 그래도 저기 또 그렇게 또 얘기해 주셨었는데 진짜 장동혁 의원과 조두알이라고 하면 안 되죠, 그렇죠?
버리는데. 아이, 좋은 말 써야죠.
조정훈. 네. 그럼요. 네. 조정훈 의원을 보면은 참 정말 신기하다라는 말씀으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신기합니다. 와, 방송 중에 전화가 열 몇 통이 오네. 와, 정말.
<laughs>
이거 보면서 전화하는 것 같아.
<laughs>